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잠을 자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 우리 일생을 시간으로 계산했을 때 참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부분이 우리가 밤에 잠을 자는 일입니다. 성경은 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잠에 대해 부정적인 언급을 하는 성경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잠언서 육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너희가 언제까지 누워 있겠느냐 그러면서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하면 빈궁이 도적같이 너에게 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신약성경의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무디어 있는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라 말씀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렇게 부정적인 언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잠에 대해 긍정적이고 소중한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일생 가운데 잠을, 조금의 잠을 잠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곤을 덜 수 있는 것이 이 잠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의료진들이 수고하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 무거운 삼 킬로그램 되는 방호복을 입고 환우들을 돌보면서 땀범벅이 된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한 의료진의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환우들을 돌보다가 지친 몸을 저 벤치에 앉아서 잠시라도 잠을 쪽잠을 자고 있는 저 의료진의 피곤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렇게 잠시라도 잘 수 있다면 그것이 약이 되어서 다시 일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시편 기자는 백이십칠 편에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오늘 이 잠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자는, 밤에 자는 잠, 피곤하여 자는 잠, 저는 이런 우리 생체 리듬에 따른 잠의 의미를 넘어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상태, 마음의 평온한 상태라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우리 육신이 피곤할 때 그저 자는 그런 생체 리듬적인 잠의 의미를 넘어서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기자는 일 절 이 절에 인간의 수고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집을 짓는 자의 수고, 성을 지키는 자의 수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수고가 전혀 필요 없다고 말씀하진 않습니다. 성을, 집을 세우는 자라고 했을 때 그 주어는 인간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을 짓는다 하더라도 그 집을 결국 세우는 자의 주체, 진정한 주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또한 이 절 말씀에 일찍 일어나서 그렇게 많은 수고를 하고 늦게 자는 그런 수고의 떡을 수고해서 얻는 그런 분깃으로 우리가 먹을 것을 먹는다 하더라도 이 수고의 떡이 헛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수고가 여전히 존재하고 필요하지만 그러나 인간의 수고와 전혀 상관없이 이 수고의 결과로서가 아니라 그 수고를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집을 세워주시고 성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먹거리를 책임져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안전을 보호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 인생의 수고들은 다 허무한 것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잠이란 것은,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잠이란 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우리가 수고를 하며 애를 쓰고 노력한다 하더라도 우리 뒤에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평안이 있습니까? 코로나십구를 방어하기 위해 국가적으로 많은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이 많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많은 환우들을 돌보기 위해서 전국에 스스로 나선 의료진들에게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들도 무언가 이들을 위하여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이 모든 코로나가 잠잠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의 수고가 이 코로나를 결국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니다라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의 수고가 필요하다. 우리 인생은 수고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손을 세정하고 마스크를 써야 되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방역을 하고 또 하고, 세정제를 뿌리고 손잡이에 다시 칠하고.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수고에도 불구하고 결국 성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집을 짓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수고한 만큼의 결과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세상에서는 좋은 덕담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믿음의 사람들, 우리는 우리의 수고의 결과를, 그 열매를 먹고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우리의 수고 가운데 이 수고의 근본적인 열매를 거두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코로나를 잠잠케 하기 위하여 많은 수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번져가는 이 코로나십구를 누가 잠잠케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의료진이, 어떤 방어책이 이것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을 보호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막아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잠이란 것은 그 하나님의 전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평온한 가운데 하나님께 나의 모든 존재와 환경을 맡길 수 있는 영적인 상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잠이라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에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리다. 근데 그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말씀했습니다. 저는 백이십칠 편의 말씀을 묵상하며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동시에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오늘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의 환경을 아시고 우리의 조건을 아시고 아직도 백신이 나오지 못한 코로나십구의 디엔에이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졸지 아니하신다. 하나님 만드신 우리 인생들을 향하신 끊임없는 관심으로 우리를 지금도 보고 계신다. 네, 여러분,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이 인생사를 살면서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 우리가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증에 빠져 있을 때, 수고하고 애를 써도 이것이 조금이라도 진척되지 않고 머물러 있을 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는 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는 믿음에 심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도 전혀 변화 없는 우리의 삶의 여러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우리 인생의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을 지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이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은혜의 물결을 우리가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을 때 우리는 한숨만 쉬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가슴 깊은 곳에서 비록 마스크를 쓰고 주님 성전에 와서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있는 그 처소에서 우리는 가슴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여전히 이 고통 가운데, 이 고난 가운데서도 찬양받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질병을 다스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으시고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다. 모든 것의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질병을 다스리신 하나님, 모든 우리 인생사의 모든 일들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인정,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없이 우리가 이 요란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이 요동치고 흔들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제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이 코로나를 어떤 강대국이 막을 수 있습니까? 어떤 의료진이 막을 수 있습니까? 이것을 누가 할 수 있나요? 어떤 많은 물질이 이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누가 이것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그 누가요? 오늘 우리의 환경을 보십시오. 우리 인생을 보십시오. 누가 이것을 막을 수 있나요? 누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누구도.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치사율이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의료 환경이 좋은 나라에서는 일 퍼센트가 안 돼서 하나님 우리나라에 좋은 의료진들을 주셔서 많이 분투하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나 이런 나라를 벌써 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치사율이 십 퍼센트 정도나 이십 퍼센트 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을 허용하시는데 그 고통의 허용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생각해 봅니다. 지진을 진도 칠이 아니라 팔, 구, 십으로 만약 올린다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만일에 이 고통 가운데도 우리가 주님을 인지하지 못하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 너무나 큰 손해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인생들에게 이렇게 고통을 주고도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인생이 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는 큰 손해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하나님의 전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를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시면 세우는 것입니다. 살리시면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면 내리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싸우기 위해서 전장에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심부름을 갔어요. 형들 도시락을 가지고 심부름을 갔는데 어마어마한 골리앗 앞에 아무도 나서지 못합니다. 그때 다윗이 나서게 됩니다. 사울의 갑옷을 입는데 무거워서 벗어버립니다. 보호장구를 해야 되는데요, 벗어버려요. 헛겹대기 하나 입습니다. 물맷돌을 줍습니다. 그가 돌을 주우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이 돌을 주워서 내 능력과 내 평소의 실력으로 분명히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다. 다윗이 자신의 수고, 자신의 능력을 묵상하였을까요? 아닙니다. 다윗은 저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싸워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도저히 이 싸움을 이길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물맷돌을 주우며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이것은 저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싸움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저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돌을 던졌을 때 골리앗이 명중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외치죠. 사람들은 다윗을 주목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자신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것은 결코 자신의 수고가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이 땅의 안전을 누가 보장할 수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 마음이 없는 우리의 수고들, 그 마음 중심이 없는 우리의 고생들이 헛되다 말씀합니다.
십구 세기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였던 디엘 무디가, 그가 영국에서 미국으로 가던 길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영국의 사우스햄프턴을 떠나서 출발했을 때 이 배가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운항을 하는데 갑자기 배의 축이 갈라지고 무너지게 되어서 배의 틈이 벌어져서 물이 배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놀랍니다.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렇게 이틀을 지났어요. 근데 무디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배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집회합시다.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모두가 모여서 집회를 할 때 흔들리는 배 속에서 이 무디가 기둥을 붙잡고 말씀을 폈을 때 주어진 말씀, 그 말씀을 읽어보니 시편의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하나님이 무디에게 그 말씀을 주시고 뜨겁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는 나중에 이렇게 그의 회고록에 고백하였다고 합니다. 그때는 내 삶의 가장 어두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영혼 깊은 곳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도록 하셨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그리고 나는 자리에 눕자마자 순식간에 잠이 들었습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주신 하나님이 그에게 깊은 잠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는 흔들리는 뱃속에서 잠을 청했다. 근데 그 잠을 자는 동안에 멀찍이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 일어났어요. 구조선이 다가왔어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 구조선이 와서 그들을 구출하였다는 것입니다. 배에 구멍이 나서 물이 차는 그 배를 구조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무디에게 잠을 자게 하셔서, 그러나 그 밤에도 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구조하신 그 구조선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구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환경이 구멍난 배처럼 흔들리고 넘어지고 당장 침수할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구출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스러운 영적인 잠을 우리가 함께 잘 수 없을까요? 그 잠을 잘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할 수 없을까요? 혼란하고 어려운 위기의 이 시대에 진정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평안함을 주셔서 이 어려울 때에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시도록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시간, 그 잠을 함께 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코로나로 고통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고 오늘 우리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셔서 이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간구할 수 있는 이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